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유희왕을 찍어보는데요. 이게 제 유희왕 전재산인데, 이게 전 유희사, 유희왕이 되게, 되게 많습니다. 근데요, 저희는 이런, 이런 옛날 거를 산 게 아니고요. 땅바닥에 주웠습니다. 공짜예요. <laughs> 근데 왜 버렸을까 궁금하네요. 네, 어쨌든, 네, 제가 유희왕 카드를 아직 많이 갖고 있는데요. 한번 다 설명하기 좀 그렇고요. 이 편에 마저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네, 이런 유희왕에는 이런 카드 등등이 있습니다. 네, 저한테는요, 공격력이 아주 강한 몬스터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이런 애들도 있고요. 아... 네, 근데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해보네요. 이게. 저, 네, 이거 진짜 특급, 특급입니다, 이게. 대박이죠? 이게 완전 특급이에요, 이게. 이, 이것도 따로 주었는데요. 아주 특급이에요, 이게. 이거 공격포도 무릎, 이게. 네, 그리고 이렇게 검은색을 띠고 있는 게 엑시즈 몬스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함정카드, 이렇게 보라색은 함정카드고요. 이렇게 연두색이나 초록색은 마법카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일반 카드고요. 네, 이런, 이런 거 등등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이런, 이런, 이런 색인 드래곤은요, 완전 일반 몬스터고요. 이렇게 조금 진한 갈색을 띠고 있는 애는 특성 몬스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얀색을 띠고 있는 거는, 어, 싱크로 몬스터인데요. 네, 짱 복잡하죠? 네, 어쨌든 이런, 이런 애들이 있는데, 네, 보세요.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참 많죠? 네, 카드가 좀 너무 많습니다. 네, 됐다 무시무시한 카드가 있네요. 근데요, 이건 무슨 식물이 정신이 나간가 봐요. 식물이 정신이 나갔어요. 네, 충전기가, 네, 어쨌든, 어, 뭘 소개해드릴까요? 네, 어, 어, 이, 저한테 이런 몬스터도 있어요, 이게. 이런 몬스터도 있고요. 근데 저는요, 아직 뭐가 어떻게 되는지 아직 몰라요. 저 초보자예요. <laughs> 저 초보자예요. 네, 이게 세죠? 별, 별, 별이 되게 세죠? 얘도 셉니다. 근데 모양은 좀 이상해요, 너무. <laughs> 근데, 네, 이건 언제 한번 정리해서 다시 보여드리겠고요. 그 이 편에 이걸 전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네, 이렇게 뭐 보라색, 보라색도 있습니다. 얘가, 얘가 진짜 최강으로 센 몬스터인데요. 얘는 융합 몬스터라고 되게 몬스터 특성이라는 게 되게 다양합니다, 이게. 네. 이런, 이런 함정 카드가 왜 함정 카드인지 궁금하시죠? 이 카드를 내 경우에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거나 이러면 그게 바로 함정 카드고요. 네, 이렇게 초록색을 띄고 있고 아래에 무슨 좋은 점이나 이상한 점이 적혀 있으면 이건 마법 카드입니다. 구분이 잘 안 되는 분을 위해서 한번 제가 덱을 사서 한번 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종류가 있고요. 네, 뒷면 갑니다. 하나, 둘, 셋. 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잘 못 보신 분들은 재생 버튼 하지 말고 정지 버튼을 눌러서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네, 이런 방식이 됐는데, 네, 일반 몬스터, 특성 몬스터, 마법 카드, 함정 카드, 또 뭐가 있었죠? 싱크로와 완전 센 게 있었죠? 또 융합 몬스터, 융합 몬스터, 네, 이런 거 등등 있는데요. 혹시 제가 저랑 한번, 아니야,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네, 봐봐요. 저한테 똑같은 게 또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예, 보이트 군성치가 전 두 개입니다, 이게. 보이트 군성치가 두 개고요. 전요, 그, 중급, 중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아직 초보자는 아닌데, 유희왕 한 지 꽤 됐거든요. 네. 그래서 싱크로, 싱크로 몬스터. 네, 근데요, 이번 영상은 좀 짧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좀 짧을 것 같고요. 네, 이런 증원도 있습니다. 증원, 마법 카드죠. 네, 함정 카드는 이렇게 안 좋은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마법 카드, 함정 카드가 구분이 되나요? 딱 봐도 안 좋은 거와 좋은 게 가-, 발각되지가 않나요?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유희왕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어, 저 설명드릴 게 있나요? 일단은 나중에 한번 유희왕이 더 생기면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이거, 이거 한번 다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면, 앞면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또 뒷면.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하나 할 게 있는데요. 네, 이쪽 이런 싱크로 몬스터는 이쪽 아래에 무슨 몬스터가 있어야만 소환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빠 나도.
네, 그럼 이쪽 영상은 이쪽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나 시안이 빠이빠이 해봐. 뭐야, 응?
<laughs> 한번 하, 다시 보여줘.
응? 멈춰야지, 그러면.
그래도.